안녕하세요. 다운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우리 집 옥상 아이들 소식 전하려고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. 옥상 아이들이 정말 대견스럽고 사랑스러워요. 너무 잘 지내고 있어서 감동이에요. 저 옥상에 삼 일 만에 올라왔어요. 무엇이 바쁜지 한번 올라오지도 못하고 오늘은 영상도 한번 담아볼 겸 해서 왔답니다. 이틀 동안 통풍도 한번 바람도 씌워주지도 못하고 비 오고 난 뒤에는 처음 와요. 지금 색깔이 너무 탐스럽지 않나요? 요, 요 아이 리틀잼 대품 너무너무 이뻐요. 탐스러울 정도로 환상적으로 색감이 물이 덜다가 다시 빠진 것 같아요. 얘는 꽃피려고 이제 요 아이는 철화로 엮여 있었는데 많이 풀렸어요. 그래도 생물이 많이 나왔죠. 퍼플베리가 목도리를 두르고 있죠. 물듬 색감들이 누다는 색감이 더 짙어지고 있네요. 다음에는 만약에 비가 온다면은 전체적으로 비를 다 마, 맞힐까 싶어요. 이제는 추위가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서 지난번에 비 올 때 비 맞춰 줄라 그러다가 안 맞춰줬는데 물거품아들이 대체적으로 좀 보이긴 해요. 지금 괜찮은 아이들은 괜찮고 얼려심 대품. 근데 수영이 안 이뻐요 지금. 쟤는 엉망이야. 수영이 내가 봐도 이 스타일은 아닌데 따뜻해지면 어떻게 수영을 한번 잡아봐야 되겠어요. 다시. 맨 처음에는 안 저랬는데 막 바람에 흐트러지고 지 맘대로 생겼네 지금 보니까.
얘는 블루엘프. 블루엘프가 얘는 원래 옥상에 올라오기 전에는 밑에서 컸는데 아마 웃자람이 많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멀대같이 키만 크고 커다지 수영은 이쁘진 않아요. 집에 있는 아이는 하나 있는데 걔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같이 합식을, 합식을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해요. 지금 온솔로 색감이 멋지죠. 화상 입은 것 같아요. 야, 입은 끝에. 요 아이는 카카오 팁스. 몰로가 색감이 하나는 지금 얼굴을 잊어버린 아이가 하나 있어요. 지금 골드 젤리. 맨 이, 이름표가 떨어지려고 하네. 무서신 거. 골드 젤리 얘, 얘도 지금 색감이 많이 물이 들었네요. 어, 실루엣. 요 아이는 바이올렛. 색감이 하나하나 다 오르고 있어요. 온솔로가 밥이 많은 얼굴이 많은 아이가 또 하나 있는데 얘는 물이 더 많이 들었죠. 완전 연한 핑크로 물 들어가고 있어요. 뺑 둘러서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. 이 아이가 수영은 이쁘죠. 분에 넘치도록 있는 아이들이 이뻐요. 나나 후쿠미가 수영이 멋지죠. 나나 후쿠미가 맞죠? 나나 후쿠미 맞네. 오래된 아이. 목대 보세요. 근데 얼굴은 한 얼굴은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오래돼갖고 오래돼서 모르겠어요. 어머야 왜 이래 나갔노? 어머야 어떡해. 어머 어떡해. 하나 부, 하나 부, 부러졌어 목이. 춥스트라예요 얘는. 음, 이게 언제 넘어졌지?
어, 레인지라나가 엄청 색깔도 이쁜데 이 목대가 하나 떨어져가 있네. 나도 모르는 사이에. 어떻게 해야 되나. 에이, 참 아까운 그 화이트 그린이가 제가 이거 같이 심었나? 안 심었나? 근데 이, 이쪽에는 한쪽은 괜찮은데 한쪽 아이는 물이 고파서 그런 건가? 뿌리 자리를 못 잡은 건가? 상태가 이 아이는 이쪽 아이는 괜찮은데 이쪽 아이가 이제 보니 이래 돼가 있네. 한번 봐야겠어요. 이 아이는 스노우 군생이네. 스노우볼 군생. 이 아이도 아마 나나후쿠미일 거예요. 이 아이도. 이건 매위난가 잘 모르겠어. 알사탕도 이쁘죠. 이 아이도 무덤이 완전 다르네. 저번에 거랑 저번에 영상 찍을 때랑 지금 영상 찍을 때랑 완전 다르네요. 어, 요쪽 옆에 아이도 이제 색감이 잘 올라오기 시작하네. 전에는 시퍼렇더만. 음, 요 아이가 베라가모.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. 핑크 샴페인. 요 아이는 이름표가 없어요. 레드벨벳. 마리아 금이에요. 타, 야, 얘는 흑탄자. 이거는 세길이라는 아이고, 리폼 마리아인데 얘가 뿌리 활착이 이제 조금은 낫네. 안 된 것 같아서 확 뽑아갖고 뿌리 자르고 다시 할까 싶었는데 지금. 얘 보세요. 루비틴턴 색깔이 완전히 빨간 알사탕처럼 토마토 떠, 따, 하나씩 하나씩 따먹고 싶어요. <laughs> 새벽별이에요.
아까 아침에 올라올 때는 햇살이 화창해갖고 잠시 보니까 내 등이 뜨거울 정도로 따뜻했는데 화상 입을까 봐서 바람만 조금만 들어오게 해갖고 문을 살짝 닫아놨었는데 지금은 해가 다 지니까 시원하기는 하네요. 오늘 옥상이 더 안 시원, 어, 옥상이 더 따뜻하네. 홀 안에는 춥던데. 옥상 아이들도 무사히 잘 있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. 다운이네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